네, 반갑습니다. 김씨입니다. 아, 날씨가 벌써 많이 풀렸는데요. 이럴 때 이 가을에 입기 좋은 기본 블랙 자켓 준비해봤습니다. 저희가 더현대 서울에 가서 직접 입어보고 왔으니까요. 그럼 바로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 제품은 시티브리즈의 제품이고요. 루즈핏 사선 절개 싱글 자켓입니다. 앞 포켓에는 금장 로고가 달려있고요. 뒷면에는 브랜드 로고택이 달려있고 사선 절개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이었습니다. 엉덩이를 아주 살짝 덮는 기장이었고 원단이 적당히 두께감이 있어서 간절기 입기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폴리, 나일론, 스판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약간의 신축성도 있습니다. 컬러는 그레이와 블랙 컬러 두 가지가 있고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한 사이즈였습니다. 제가 입었을 때는 너무 오버한 핏도 아니고 너무 딱 스탠다드 핏도 아닌 그 중간 정도의 핏이어서 어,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았는데 이 선생님은 혹시 어떠셨나요?
음, 일단 저는 뒤에 그 시티브리즈 로고가 되어 있는 게 절개 부분이랑 너무 예뻐서 뒤, 뒤태가 참 예쁜 자켓이라는 생각이 들었고, 또 이게 제가 홈페이지를 찾아보니까 똑같은 디자인인데 울이 포함된 걸로 나와 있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뭔가 사계절용으로 입고 싶다면 저희가 입어봤던 루즈핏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, 가을 겨울까지 좀 초겨울까지 입고 싶다 할 땐 그 자켓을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예뻤어요. 그리고 핏도 좋고.
음. 네, 여러분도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제품은 자라 제품이고요. 숄더 패드 오버사이즈 블레이저 제품입니다. 앞에 버튼이 two 버튼이에요. 그래서 풀어 입어도 약간 몸통을 가려주는 핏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저희 이 선생님께서는 약간 마음에 안 드는 디자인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약간 취향이 타는 것 같습니다. 원단 두께 적당하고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저는 되게 탐이 났던 자켓이고요. 컬러는 그레이, 카키, 블랙 세 가지가 있었고 사이즈가 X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총 다섯 가지 사이즈로 나와서 선택폭이 넓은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저는 S, medium 사이즈 다 입어봤는데 S 사이즈는 개인적으로 너무 딱 맞는다는 느낌이었고 미디움 사이즈가 적당히 여유가 있어서 어, 저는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너로 얇은 상의를 입으실 분들은 어, 한 사이즈에서 두 사이즈 정도 다운해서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도톰한 이너도 같이 입겠다라고 하시면 어, 원래 입던 사이즈 그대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선생님은 또 어떠셨을까요?
어, 오버핏이긴 한데 X 스몰을 입으니까 약간 팔통이 약간 좀 불편하고 끼는 느낌이 있었고, 또 스몰을 입었을 때는 또 너무 어벙하게 큰 느낌? 너무 오버핏이다? 그래서 약간 두 개 다 핏이 애매한 거예요. X 스몰이나 스몰이나. 그래서 좀 저한테는 아쉬웠던 제품이었습니다.
음. 음. 약간 몸통만 조금 여유 있게 나온 느낌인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세 번째로는 구호플러스 제품이고요. 시그니처 세미 오버핏 자켓입니다. 오늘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서 가장 가격이 비쌌어요. 고가 제품이었고 울이 들어간 소재라서 도톰한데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겨울까지 쭉 활용하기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어, 화면으로만 봤을 때는 약간 부해 보이는 느낌이 들었어요. 어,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뒤트임이 있고 특이한 것은 저희 자켓에서 가장 잘 터지는 부분이 어딘지 아시나요?
옆구리.
<laughs> 겨드랑이에요. <laughs> 이 자켓은 겨드랑이 부분만 바이어스 처리를 또 따로 해놨더라고요. 근데 이 부분 되게 칭찬하고 싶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카라에는 시그니처 블루 자수가 새겨져 있고요. 등 뒤쪽에는 버튼 두 개가 있는데 뭐 따로 열리고 하는 건 아니고 장식으로 달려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소매도 약간 비대칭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입었을 때 살짝살짝 보이는 라인이 되게 예뻤습니다. 컬러는 베이지, 카키, 블랙, 애쉬 총 네 가지가 나오고 사이즈는 일 사이즈, 이 사이즈인데 어, 스몰, 미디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저는 사실 사이즈가 없어서 입어보지 못했고 저희 이 선생님이 입어보셨는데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.
사실 저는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피팅한 거를 나중에 비디오 화면으로 보니까 너무 둥둥하게 나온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어, 그래서 볼 때보다 좀 화면이 되게 부하게 나와서 아쉬웠던 제품이거든요. 근데 디테일적인 게 너무 예뻐서 사실 마음에 들었고 좀 도톰했어요. 다른 거보다.
음.
초겨울까지도 입을 정도로 좀 소재가 도톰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싼 값을 하는구나 라고 느껴질 정도로 여러 장식들이 좀 되게 마음에 들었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이거 좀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던 제품이었어요.
그러면 이 제품은 입었을 땐 되게 예쁘지만 화면상으로는 약간 부해 보일 수 있어서 촬영용으로는 좀 추천하지 않는다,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네 번째는 브랜다브랜든 브랜드의 제품입니다. 제품명은 위노나 오버 자켓이고요. 그 더현대 서울에 이십구 센티미터 갤러리가 있는데 그 안에서 발견한 제품입니다. 과하지 않은 세미 오버핏 자켓이고 단추가 보통은 이렇게 중앙에 달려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약간 바깥쪽으로 달려있어요. 그래서 얘를 딱 잠궈서 입었을 때 몸을 조금 더 슬림하게 잡아준다라는 느낌이 드는 제품이었고요. 그리고 여성 제품인데 남성 제품처럼 안감 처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바이어스 처리도 되게 잘 돼 있고 내부, 외부 다 합쳐서 포켓이 네 개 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가격대가 십칠만 원 정도대 하는데 저는 굉장히 칭찬할 만한, 어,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원단도 되게 탄탄했고 두께감도 살짝 있었어요. 근데 신축성도 있고 또 안감은 약간 블루톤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딱 소매 접었을 때 블루톤이 살짝 비추는 것도 예뻤습니다. 컬러는 블랙, 라이트 차콜 두 가지가 있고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나왔는데요. 제가 입었을 때도 여유 있게 입혀져서 조금 넉넉하게 나왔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제가 좀 찾아봤는데 이 제품 그 밑단이 이렇게 약간 둥근 쉐입으로 돼 있어서 좀 독특하면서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음, 맞습니다.
들었습니다.
맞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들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다섯 번째는 미쏘 제품이고요. 오버핏 테일러드 자켓입니다. 미쏘에 똑같은 이름의 자켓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찾으실 때 제품명으로 찾으셔야 똑같은 제품 찾을 수 있으니까요. 제가 제품명 같이 적어 놓을 테니까 찾으실 분들은 제품명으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두께감은 뭐 적당하다. 그냥 저희가 딱 아는 그런 두께감의 자켓이었고 군더더기 없는 그냥 심플한 디자인의 자켓이었는데 기장이 살짝 긴 편이었습니다. 뒤트임도 있고 신축성도 약간 있어서 활동하기 편했고, 근데 보는 것보다 실제로 입었을 때 핏이 굉장히 예뻤어요. 어, 그래서 컬러는 다크 그레이, 베이지 색상이 있는데 매장에 여쭤봤을 때는 블랙도 곧 나올 거다라고 답변을 해주셨는데 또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사이즈 small, medium, large 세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사이즈가 조금 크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S 사이즈 입었을 때 딱 맞다라는 느낌을 받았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이 선생님은 또 어떠셨을까요?
아니, 저희가 블랙 자켓 추천 영상이다 보니까 계속 블랙으로만 입었었잖아요. 이 제품이 블랙 있냐 직원한테 물어봤는데 나온다고 해가지고 아 베이지를 냉큼 입어봤는데 예쁜 거예요, <laughs> 베이지가. 그래서 어, 가을에 입기 좋은 컬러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약간 베이지에 머스타드를 조금 한 방울 섞인 듯한 그런 컬러감이었는데 쓰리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긴 기장인데 엉덩이까지 싹 다 잘 가려줄 수 있을 것 같고 좀 뭔가 소재도 나쁘지 않아서 예상한 것보다 입었을 때 훨씬 더 예뻤던 제품이어가지고 음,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
음, 그렇다고 합니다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아, 이제 마지막 제품인데요. 마지막은 슬로우앤드 제품이고요. 메르 어반 클래식 싱글 자켓입니다. 이게 이십사 년 가을에 나온 신제품이라서 홈페이지에서는 아직 찾아볼 수 없더라고요. 아마 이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저는 더현대 서울에서 마침 팝업을 하고 있어서 그 행사에서 먼저 입어볼 수 있었는데요. 원단이 살짝 도톰한데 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다라는 인식을 받았고 뒤트임도 있는 제품입니다. 컬러는 autumn 베이지, 카키 차콜, 블랙 총 세 가지가 있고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나왔어요. 살짝 오버핏으로 나와서 저 이 선생님 입은 걸 봤을 때에 어, 여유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었고 제가 입었을 때도 딱 맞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어, 그 부분도 참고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이 선생님은 어떠셨나요?
사실 너무 도떼기 시장이라 <laughs> 나는 기억이 잘 나지는 않는데 그 계절 한 계절 되게 막 입기 좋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음.
가격이 저렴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 거기다가 팝업이어서 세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그냥 블랙 자켓 없는데 내가 막 입을 이번에 오버핏 사이즈의 블랙 자켓 싱글로 하나 필요하다 했을 때 그냥 딱 구매하기 좋은 느낌이었어요.
음, 네, 그렇다고 합니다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여기까지 저희 자켓 총 일곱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이 중에 하나라도 꼭 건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